매여울 콘서트 행사를 진행하게 된 목적은 예전 구매탄 시절과 사호단지의 그 시절에는 자동차의 통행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던 부분이었었는데, 힐스테이트라는 아파트가 재건축이 됨으로 인해서 힐스테이트와 사호단지의 차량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걸로 인해서 사호단지에서 차단기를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그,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이웃 간의 그 갈등의 소지가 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이웃 간의 갈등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고민 끝에 매여울 콘서트를 진행함으로 인해서 힐스테이트와 사호단지 주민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본 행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본 행사를 함으로 인해서 작년부터 바리케이트를 철거를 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더 자긍심을 갖고 매여울 콘서트를 더 지속적으로 확대하고자 합니다.
예, 마을 저기 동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집에서 안 쓰는 물건 가져서 안아받아 바꿔 애들 와가지고서 서로 나눠 쓰고 바꿔 쓰고 그렇게 하고 이제 무슨 애들 체험, 체험도 이것저것 하고 그러는 거예요. 행사예요. 예, 먹거리 장터 부녀에서는 여기 구경 나오신 분들한테 잔치국수, 이제 오뎅, 떡볶이, 어, 김치전 이런 거를 우리가 먹거리 부스를 해가지고 부녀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아, 힘은 들지만 그래도 음, 해준 게 맛있다고, 제 너무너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막 포장도 해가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흐뭇해요. 아, 주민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화합하고 이렇게 매탄일동의 화합의 한마당 <laughs> 이런 것을 우리가 어, 장터 이렇게 음, 매월 장터 같은 거를 열므로써 주민 매탄일동의 화합을 이룰 수 있고 그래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매탄일동 주민자치위원 그리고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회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직장은 에스서울병원의 원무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제 자리를 빌어서 지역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혈압 측정, 당뇨 측정 이런 거를 우리 간호사 선생님을 모시고 나와서 이렇게 직접 어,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사실 뭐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 병원에 잘 안 오시게 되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또는 뭐, 뭐 질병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또 병원에 못 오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저희가 직접 나와서 뵙고 뭐 큰 건강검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건 측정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이게 좀 경각심을 좀 이렇게 깨워드리고 뭐 할 수 있다는 것 자체에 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매탄 일동에서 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음, 주민자치센터에서 어, 음, 어, 토요일 날 수채 캘리를 맡고 있어요. 강사입니다. 음, 강의도 하면서 수강생들 작품도 이제 전시를 하고, 이따 나중에 찍어주세요. <laughs> 어, 그리고 이렇게 뭐 재능 기부라면 재능 기부고, 이제 동사무소에서 필요하니까 같이 와가지고 같이 일도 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동네 축제니까 와가지고 도와줘야지 같이. 음. 아이들한테 나눠주는 게 재밌어서 오는 겁니다. 축제거리라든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거리들이 많이 없어졌는데, 도시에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좀 이렇게 좀 놀 수 있는 공간을 이게 행사를 만들어주고 좀 어른들이 좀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많이 만들어주고. 기껏해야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그런 건데, 사실 아이들이 좀 뛰놀 수 있는 부분들, 많이 만나가지고 행사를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거기에 좀 제가 동기부여를 넣어가지고 좀 저도 다니는 거고.
매탄일동 화이팅!
매탄 일동 화이팅!